압구정 3구역 구현대는 정비계획 변경 과정에서 공공보행 통로 설치를 포함한 여러 기부 체납 성격의 공적 부담을 요구받았습니다. 이는 서울시가 모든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서 천편일률적으로 요구하는 사항으로 일반적으로 관철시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합 집행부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모두 원만하게 합의하면서 사업성과 주거 쾌적성을 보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압구정 3구역 26년 상반기 시공사 선정, 정비계획 변경과 정기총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압구정 3구역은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인 시공자 선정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조합은 이미 올해 하반기부터 시공자 입찰 지침과 요건을 점검하면서 사업 속도 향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안중근 조합장은 외적으로 서울시와 지속적인 협상을 통해 합리적인 정비계획 변경을 마무리했고, 내적으로는 사업 추진을 반대해온 주참단 임원들을 정리했기 때문에 올해를 끝으로 사업 기반 안정화는 모두 마무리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모든 성과는 난관에도 불구하고 조합 집행부를 신뢰하고 지지해준 조합원들 덕분이라고 감사를 표했습니다.